Cabin crew seats for landing, please.
Welcome to Jeddah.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Hello everyone. Salam alaikum. 저는 지금 제다에 와 있고요. 제다 Old Town에 왔습니다. 여기가 리야드랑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굉장히 비슷한 것 같은데 또 많이 달라요. 리야드는 날씨가 더워도 굉장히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더운 걸 많이 못 느끼는데 제다는 너무 습해요. 그래서 밖에 돌아다니기가 정말 힘들 정도로 습하네요. 그러면은 제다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빵 하나를 사서 먹으려 하니 고양이들이 너무나도 처량한 눈을 하고 저를 쳐다보네요. 어쩔 수 없이 같이 나눠 먹기로 했어요. 저의 소중한 빵 반을 먹고 시크하게 떠나네요.
여기는 BabMakkah고요. 제다는 사우디의 관문 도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오시는 순례자들이 그 제다를 통해서 메카로 가거든요. 메카 하면은 그 성지로 유명하죠. 그래서 그곳을 가기 위해서 제다에서 이 문을 통해서 예전에 그 메카를 가던 곳이거든요. 지금 카페에 들어왔고요. 들어온 것보다도 밖에 있죠. 카페 옥상에 와 있고, 그리고 제다 구시가지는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됐거든요. 그래서 매년 이렇게 복구를 하더라고요, 건물들을. 근데 지금 복구가 안 된 건물들도 많긴 한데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이게 몇백 년 된 건물들인데 다들 그 나무로 진 것들, 나무로 그 창문을 만든 것들인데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지금 prayer time이에요. <laughs> 소리 들리시죠? 살 것 같네요. 시원하니. 제다는 5시 이후에 살아나는 것 같아요. 낮 시간에는 사람들도 거의 없고 상점들도 문 닫는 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4시, 5시 이후에 문을 여는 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점심 때는 약간 쉬고 그리고 관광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카페 위에서 지금 보고 있는 전망이고요.
낮에 방문하지 못했던 마트블리 박물관을 다시 왔다. 예전 무역을 통하여 엄청난 부를 습득한 마트블리 가문의 집이었답니다. 집이 넓고 방이 엄청 많아 거의 미로 수준이에요.
여기 보니까 Historical Hajj route 해갖고 길 이정표가 있는데, 여기 하지라는 것은 1년에 한 번 열리는 이슬람에서 가장 큰 종교 행사고요. 무슬림이라면은 평생 한 번 정도는 꼭 이 하지를 참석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전부터 제다가 메카를 가기 위한 사람들이 잠시 들렀던 관문적인 역할을 했었고, 그리고 여기서 필요한 물품들을 구입하다 보니까 여기가 시장이 형성됐던 지역입니다.
أيوه، خلي الطريق من هنا.
شكرا, شكرا. 레몬 주스 마시러 왔다가 사우디랑 호주에서 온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Hello.
Hello.
This is my YouTube channel.
Oh, you have a YouTube. Awesome.
Yeah.
Hello, YouTube. Hello.
너무 친절하네요. <laughs>
저녁을 먹기 위해 예멘 식당에 왔어요. 제다에는 예멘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어 예멘 음식이 먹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
솔직히 너무 맛있어서 감동했습니다. 이날 이후 예멘 음식의 광팬이 되었습니다.